안녕하세요. 순수 간결 요리입니다. 오늘은 촉촉한 멸치볶음을 할 텐데요. 견과류를 넣지 않고 매콤하고 짭짤한 멸치맛을 즐길 수 있어요. 남은 기름에 밥을 조금 비벼 드시면 그 맛도 아주 좋답니다. 멸치볶음 할 때 설탕은 꼭 처음에 넣어야 합니다. 나중에 넣으면 설탕이 굳으면서 딱딱해지거든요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
오늘은 촉촉한 멸치볶음을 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